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서 전국의 사찰들이 손님을 맞느라 분주한데요. 더불어 산사에서 묵으며 불교 문화를 체험하는 템플스테이도 아주 인기라고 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번잡한 일상을 떠나서요. 조용한 산사에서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 한 번쯤 가져보면 좋을 텐데요.
네, 몸은 소박하고 건강한 사찰 음식으로 채우고 머릿속 잡념은 108배를 하면서 버리고 나면 스트레스가 씻은 듯 날아간다고 합니다. 조빛나 기자, 꼭 이 불교 신자가 아니어도 참여할 수 있는 템플스테이도 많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템플스테이라고 하면 일단 힘들 것 같고 또 불교 신자가 아니라서 산사에서 하룻밤을 보내는 게 어색할 것 같다라는 편견 갖고 계시진 않은가요? 템플스테이가 시작된 지 올해로 10년째입니다. 첫해 2,000명을 겨우 넘었던 참가자가 지난해 21만 명으로 늘기까지에는 일반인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큰 몫을 했습니다. 남도 한정식을 맛보고 찜질방에서 쉬는 여유를 만끽할 수도 있는 편안한 템플스테이를 함께했습니다. 여기는 전남 해남입니다. 두륜산 산줄기에 안겨있는 산사를 찾았습니다.
여기 들어가시면 수련복이 걸려있어요.
드디어 템플스테이가 시작됩니다. 낯익은 얼굴도 있네요.
바닥에서 자는 거, 또 사찰 음식, 또 이제 차 마시는 거 그런 거 뉴질랜드에서 못 봤어요. 좀 새로운 문화죠.
참가자들이 수련을 시작하는 동안 주방에선 또 다른 수행이 시작됩니다.
자연 소재로 만들어서 자연의 맛을 내는 것, 사찰 음식.
남도의 특성을 살린 사찰 음식을 맛볼 수 있다는 게 이곳 템플스테이의 매력인데요. 오늘의 메뉴는 미역 죽순 무침과
가시리는 청정지역에서 나는 해초인데
가시리라는 해초는 오돌오돌 씹히는 식감이 일품인데요. 가시리 무침도 만들고요. 그리고 묵은지를 깨끗이 씻어 2년 숙성된 된장과 버무립니다.
사찰 음식은 조리법이 간단합니다. 된장하고 소금만 가지고 양념을 하기 때문에 간단합니다.
맛깔스러운 남도 음식 한 상이 차려졌네요. 남도의 참맛이 가슴까지 전해집니다. 고기가 아닌 표고버섯으로 끓인 미역국을 보니까 사찰 음식은 사찰 음식이네요.
사찰 음식 다 채식이잖아요. 그리고 매운 것도 우리 잘 못 먹고 오신채 안 들어가니까 맵지도 않고요.
식사 후 간단한 차 한 잔 생각날 즈음.
중간중간에 보면 새순잎이 많아. 여기도 여기도 있잖아, 그지? 이건 작은 잎이고 이건 순인데 이 순이 참 맛있어요.
녹찬잎도 직접 따나 봐요.
네, 또 다른 수행입니다.
드셔보세요. <laughs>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요.
바빠요, 입 들어가기도. <laughs> 바구니는 안 들어가.
농약을 치지도 않았고 퇴비도 하지 않았고 비료도 하지 않았어요. 그냥 자연 그대로.
이렇게 정성껏 따낸 녹차 잎을 덖는 작업이 시작됩니다.
수증기로 완전 마사지하는 기분이라.
이렇게 볶고 비비고 말리고를 9번 해야만 녹차가 완성된다고요.
보기에는요, 힘이 좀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진짜 힘이 많이 들어요. 손에 힘이 다 빠졌어요. <laughs>
스님과의 담소를 통해 마음의 여유를 찾습니다.
짼물에 비해 훨씬 맛있는 물이거든요. 그럼 이 물은 제일 먼저 어른부터, 나이가 많으신 연장자부터 주고.
함께 만들어낸 한 모금에 산사의 밤이 저물어갑니다. 바쁜 줄만 알았던 세상, 오늘은 숨을 고르며 하루를 보낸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일어나야 될 땐가요?
이제 네, 또 다른 하루가 시작됐는데요.
아직 깜깜한데요.
네, 피곤하지만 인사는 또 배운 대로 템플스테이와 완전히 어우러진 느낌이네요. 웅장한 북소리를 듣는 것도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사찰에서만의 색다른 경험입니다. 이렇게 산사의 아침이 밝아오고 속세의 떠들썩함을 뒤로 한 채 홀가분하게 산행을 즐깁니다. 1박 2일 짧은 시간이었지만요. 마음의 울림은 컸습니다.
그동안에는 막 저 자신한테 아니면 남들에게 보는 시선에 의해서 제가 많이 이리저리 치였다면 이번에는 본연의 나를 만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됐던 것 같아요.